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합동하도록 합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라는 말씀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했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산다 했어요. 이번 한 주간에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그걸 믿는 거야. 재앙과 사단과 지옥 배경을 완전히 끝내셨다는 거. 그걸 믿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걸 회복해야 돼요. 이 믿음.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이기는 겁니다. 그냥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어떤 문제와 와도 어려움이 와도 그리스도를 믿는 가지고 믿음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서론 첫 번째가 그리스도로 각인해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각인. 각인된 만큼 각인대로 응답이 오는 겁니다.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뭐에 각인됐냐? 거기에 따라 응답이에요. 이게 영적인 그래서 사실, 영적 상태가 중요합니다. 각인된 겁니다. 성공자가 왜 성공합니까? 그 성공에 각인된 거야. 그래서 그 성공, 그 각인된 대로 오는 거야. 실패자가 왜 실패가 옵니다? 그 실패에 각인된 거야. 그래서 인간은 영적 존재입니다. 영적 상태에 따라 정확하게 응답이 와요. 그 영적 상태는 속일 수가 없어요. 그 상태대로 되는 거예요. 이건 아무도 속일 수가 없어요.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자기의 영적 상태는 그대로 응답되는 거예요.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각인된 대로 응답 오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사단 권세를 다 깨뜨렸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 그리스도입니다. 이거로 각인하는 거야. 우리는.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상했다. 이 언약 잡고 이 사족장이 뭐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전 세계를 복음하는 거야. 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이 어느 정도 크냐? 세계를 복음할 만큼 능력이 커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각인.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어린 양의 피 바를 때 모든 재앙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애굽의 사십삼 년의 그 종살이 재앙과 사단 지옥 배경에서 출애굽하는 거야. 피제사. 그래서 어린 양의 피, 이거에 각인됐다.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각인된 게 무섭다니까. 어린 양의 피, 피 바른 날 모든 저주에서 해방입니다. 출애굽시킨 거야. 이 복음에 각인된, 그리스도에 각인된 모세를 통해서 이백만 명을 다 끌고 오는 거야. 그게 복, 그리스도 각인입니다. 이사야 칠 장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출바벨론 주역들입니다. 이 복음 각인된 바벨론의 주역들을 통해서 바벨론의 출바벨론 합니다. 그 출바벨론의 주역이 뭐냐? 에스더, 다니엘, 출바벨론의 주역들입니다. 이 그리스도에 각인된 이 렘넌트를 통해서 출바벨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기서 로마에서 해방입니다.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각인될 때 로마에서 해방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에 각인된 이게 중요합니다. 각인된 대로 온다고. 그래서 그리스도로 뿌리 내린 대로 뭐 오냐? 열매가 옵니다. 계속 뿌리 내리는 거야. 뿌리 내리기 바랍니다. 뿌리 내린 대로 열매. 그래서 계속 우리는 칠망대 지여정 이정표 이 속으로 계속 뿌리 내리는 거야. 그리고 복음의 체질이야, 체질. 이게 체질된 대로 삶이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그리스도로 언약의 약속 무자고 체질화시키는 거야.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 이걸 가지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그리스도의 비밀.
계속 뿌리 내리는 겁니다. 체질화시키는. 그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십 절 마가다락방의 능력 나타나는 거예요. 체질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각인 뿌리 체질화시키는, 그러면 우리의 연약, 질병, 병마, 가난, 무능 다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현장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겁니다. 그게 각인 뿌리 체질화입니다. 그만큼 무서운 거야. 복음에 중독이 되는 거야. 중독. 그래서 복음의 중독자가 손양원 목사. 그 딸이 그랬잖아요. 손동인가? 손동이. 그 아버지. 이 아버지는 우리의 소, 아버지 손양원 목사님은 복음에 중독된 사람이다. 예수에 중독된 사람이에요. 원수를 사랑해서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를 양아들을 사랑하잖아요. 그게 손양원 아버지 목사님입니다. 복음에 중독된 사람. 예수에 중독된 거야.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가 사랑됩니까? 원수를 사랑할 수 없잖아요. 나라의 국회도 봐봐요. 뭐 서로 싸우고 늘 진흙탕 싸움이야. 끝이 없어. 이념 싸움. 원수가 사랑이 됩니까? 복음이 아니면 바뀔 수가 없어. 복음에 중독된. 예수에 중독, 예수 그리스도에 중독된 거야. 그래야 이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거야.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한 주간에도 복음의 그리스도의 각인 뿌리 체질화, 완전 그리스도로 중독되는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면 됩니다. 뭐 우리의 모든 현장을 다 바꿀 수 있는 거야. 왜 그러냐? 본론 첫 번째 열두 가지 문제들. 지금은 온통 세상이 열두 가지 문제입니다. 영적 문제고 근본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알아야 돼요. 영적 문제, 근본 문제야. 나 육신 성공 중심이야. 나, 나, 나만 성공하면 돼. 내 마음대로 내가 성공하고 내가 참, 나 육신 성공입니다. 바벨탑이야. 네피림 문화야. 흑암 문화고 나야 나. 이렇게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사단에 그냥 완전히 다 걸리는 거야. 나 중심, 결국은 사단에 잡히는 겁니다. 육신 중심, 물질 중심, 사단에 잡히는, 성공 중심, 다 사단에 잡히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단에 잡히는. 무속, 점술, 우장, 우상문화, 흑암 문화에, 무속, 점술, 우상문화, 흑암 문화에 다 잡혀 있어요. 종교 우상으로 완전히 사도행전 십삼, 십육, 십구 장으로 온통 귀신 문화로 온통 세상을 다 장악해요.
이게 세상입니다. 그래서 불신자에서까지 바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이는 그가 거짓말의 장이요 거짓의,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불신자 완전 사단 마귀에 잡혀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하고 우상 숭배하고 점치고 굿하고 제사 지내고 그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정신 문제, 육신의 불치병, 난치병, 고질병, 이름 없는 병으로 고통당하다가 죽어 지옥 갑니다. 그래서 후대까지 다 망하는 거야. 삼, 사 대. 열두 가지 문제. 완전히 사단의 인간이 다 잡혀. 그래서 두 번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야. 그래서 이번 십이월 이십오일 뭐야? 크리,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입니다. 그리스도의 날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날입니다. 그게 성탄절이야. 그게 어떤 날인지 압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모든 열두 가지 문제, 재앙과 사단과 지옥 권세를 끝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야. 예수님이 이 땅에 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단은 발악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니까 모든 유아들, 태어난 유아들 다 학살시키는 거야. 사단은. 왜? 사단의 아이기 때문에. 이만큼 이, 이 하나님이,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니까 완전 막 유아 학살을 막 죽이려고. 왜? 사단이 자기가 죽는 줄 알고. 그렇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철장 권세를 가지고 흑암 저주를 다 꺾어버린 거야. 그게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잖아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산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와.
그런데 뭐야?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그리스도가 사시는 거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나는 이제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야. 그래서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지옥 권세를 다 무너뜨렸어요. 그리스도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로마서 팔 장이죠. 로마서 팔 장, 팔 장 이 절을 보면 그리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법에서 해방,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면서 죄 재앙을 다 끝내신, 우리의 죄 재앙을 그리스도가 다 끝냈습니다. 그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참왕 되신 그리스도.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마귀의 일을 멸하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 우리는 뭐 하면 되냐? 그리스도를 누리기 바랍니다. 이십사 시 계속 그리스도만 누리면 됩니다. 각인 뿌리 체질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인생 문제 해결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계속 누리는 거야, 우리는. 문제, 갈등, 위기, 어려움 속에 그리스도를 누리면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계속 그리스도 누리면 됩니다. 우리가 다른 거 누리면 안 돼. 염려, 막 걱정, 자꾸 갈등 누리지 마시고 그리스도만 누려야 해. 그리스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야? 그리스도가 필요한 겁니다. 자꾸 다른 거 누리는 거야.
알코올 중독자가 뭘 누립니까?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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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을 누리는 거야. 그래서 알코올 중독자가 되는 겁니다. 도박, 도박자가 왜 도박 중독됩니까? 늘 도박. 그래서 이제 도박하는 거야. 자기 집도 날리고 막 애 등록금 있는 거 그것도 가져와서 또 빼서 도박하고 그런다니까. 나중에 안 한다고 손을, 손, 손가락 다 잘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발가락으로, 발가락으로 핫도그 <laughs> 손가락 자른다고 도박이 끊어집니까? 발가락으로 그걸 하트를 이거 도박한다니까. 안 되는 거야. 왜? 이십사 시 도박이야. 다른 거 누리는 거야. 우리가 지난 이십사 시간 일주일 동안 뭐 누렸습니까? 생각을 해봐. 갈등, 염려, 돈, 나 아파. 맨날 몸 아파 그거 누렸습니까? 그게 나야, 나. 그리스도를 누려. 깊이 누려. 내가 아픈지도 모를 정도로 뭐야. 깊이, 깊이 그리스도 누리면 됩니다. 자꾸 다른 거 누리는 거야. 염려 누리고. 그런데 걱정, 걱정이 그렇게 많은 거야. 맨날 걱정하고. 걱정 누리다 또 왔어, 또. 걱정 다 버리기 바랍니다. 그러면 염려, 염려 버리고, 어, 개가 웃을 만큼, 집에 키우는 개가 뭐야, 짖을 만큼, 왜 이렇게 딴, 염려, 늘 염려하던 사람이 너무 웃고 막 즐거워서 딱 개가 짖을 만큼. 염려, 걱정 다 버리기 바랍니다. 그게 내가 누리는 거야. 우린 그거 다 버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만 누려요. 예수 그리스도. 그것만 누리기 바랍니다. 그래야 승리하는 거야. 그 영화 만든 영화 배우들 있잖아요. 배우 캐릭터가 딱 주관되면 전에 그 계백장군인가? 그, 그 배우가 뭐야? 늘 이십사 시간 뭐야? 나는 계백장군. 그 캐릭터에 맞게 저는 그, 그렇게 그거 누리고 있는 거야. 계백장군. 과연 계백장군은 어떻게 했을까? 계백장군처럼 폼을 잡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게 영화 배우야. 왜? 그 인물이 돼야 되니까 이십사 시 뭐야? 계백장군. 그렇게 해서 영화 찍는 겁니다.
그래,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사 시간 뭘 누려야 되냐? 그리스도만 누려야 돼. 지난 다 이번 한 주간 이제 돌아가면 그리스도만 누리기 바랍니다. 다른 거 누리지 말고. 이 그리스도 누릴 때 뭐 되냐? 오늘 십칠 절에 마태복음 십육 장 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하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이게 그리스도 하늘의 비밀입니다. 또 십팔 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스도 누리니까 반석. 반석. 비바람 태풍이 바로 불어와도 뭐야? 반석입니다. 이렇게 반석. 그 뉴욕의 어마어마한 백몇 층짜리 빌딩 숲, 숲, 빌딩 쫙. 뉴욕 맨하탄 거리 봐봐요. 빌딩 숲입니다. 백몇 층짜리 건물들이 숲을 이뤘어 쫙. 근데 그 밑에는 뭐야? 어마어마한 반석이 있는 거야. 거기에 빌딩을 세운 겁니다. 모래, 모래 위에다 그거 세워봐요. 다 무너진다니까. 어마어마한 암반층에 딱 세운. 그러니까 이 건물이 쫙 서 있는 거야. 반석. 우리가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딱 서 있어요. 그래 어떤 문제, 환난, 풍파 흔들리지가 않는 거야. 그 선장은 유명, 뛰어난 선장은 언제 알아보냐? 풍랑, 풍랑이 쳐봐야, 태풍이 불어봐야 그 선장의 진가가 나오는 거야. 세월호 선장 있잖아요. 배가 뒤집어져 갖고 그냥 침몰이 되니까 막 자기가 <laughs> 자다가 팬티 빨아먹고 자기가 먼저 텄다니까. 그 선장, 세월호 선장이. 그게 선장입니까? 문제 터지니까 자기 게 나오는 거야. 팬티 빨아먹고 자기 살라고. 그게 다 카메라에 다 찍혔어. 세월호 선장. 이런 배에 막 풍랑 쳐보니까 드러나는 거야. 그게 인간입니다. 평상시에 그 자기의 밑바닥에 깔린 거예요. 그 사람들 다 구조하고 선장이 뭡니까? 자기가 제일 나중에 내려야 될 게 선장인데 자기가 먼저 살라고 팬티바람이 튀었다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게 풍랑 쳐봐야 그 선장이 어떤 선장인지 아는 거예요. 장군은 뭐냐? 전쟁이 나봐야 이 사람이 진짜 장군인지 아는 겁니다. 전쟁 나봐 자기 먼저 튄다니까.
그 옛날에 그 아프가니스탄 그 전쟁 났잖아요. 아이에스 막 쳐들어오니까 그 아프가니스탄 그 대통령이 뭐냐, 돈가방 들고 해외로 튄 거야. 그게 대통령입니까? 전쟁 나면 자기가 나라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고 싸워야 되는데 돈가방 들고 해외로 튀다니까. 전쟁 나봐야 아는 거야. 그게, 그게 대통령입니까? 그래서 바로 뭡니까? 싸우지도 않고 그냥 아프리카, 아프가니스탄 다 아이에스인가 다 잡혔잖아. 그래서 미국은 다 철수시킨 겁니다. 우리나라도 수송기 보내갖고 우리 국민들 다 철수 다 시켰잖아. 미국에서도 뭐야, 아무리 퍼져도 저거 안 된다. 싸울 의지가 없는. 대통령이 튄데 누가 싸우겠습니까? 전쟁 나봐야 하는 거야. 정말 이 유명, 진정한 장군인지 아는 거야. 문제 터져봐야 그 사람은 아는 겁니다. 반석. 우리가 그리스도의 반석에 다 반석. 어떤 문제가 와도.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내 반석에 내 교회를 쓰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사단의 권세가 다 무너지는 거야. 내 반석에 교회를 세우는 겁니다. 하나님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 모래, 모래 위에 교회를 세울 수가 없어요. 그게 사상 누각이야. 모래 위에 집을 져봐야 다 무너지는 거야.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거야. 그리고 음부의 권세, 사단 재앙의 권세가 다 무너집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아래 주리니 너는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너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하시고 천국 열쇠를 주겠다요. 하늘에서 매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천국 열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걸 열 수 있는 권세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에도 그리스도만 누리면 돼요. 그래서 결론, 삼집중. 그리스도만 이십사 시간 누리면 됩니다. 그게 삼집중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그리스도 누리는 거야. 낮에 모든 걸 기도 속에서 그리스도 누리고, 밤에 잘 때 답을 얻고 그리스도 누리고, 아침에 힘을 얻고 그리스도 누리고, 이러면 됩니다. 이십사 시.
그러면 삼 세팅이 되는 거야. 플랫폼이 돼. 그러면 플랫폼은 사람들이 모여오는 겁니다. 플랫폼이니까. 플랫폼에 사람은 오게 돼 있는 거야. 그게 플랫폼이야. 파수망대. 그래서 빛을 비춰서 치유하는 거야. 계속 치유. 다 병들었어. 그래서 병든 사람들 복음으로 그리스도로 다 치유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안테나 보좌와 소통하고 전 세계를 소통하며 전 세계 살리는 겁니다. 그게 뭐냐? 삼 세팅. 이런 응답이 온다니까. 그러면 삼응답이 와요. 문제, 갈등, 위기 전부 축복으로. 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축복을 가지고 문제 속에 가니까 문제, 갈등, 위기 전부 응답이고 다 축복입니다. 이, 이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요셉이 문제, 노예로 가니까 보디발의 밭에까지도 축복. 감옥 가니까 감옥에도 하나님의 은혜. 왕궁으로 가니까 전 세계 살리는 축복. 삼응답. 그리스도 누리는 그 응답 가지고 가니까 전부 응답 축복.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각인뿌리 체질화 사상화 예수 그리스도로 중독되는 그리스도만 누리기 바랍니다. 이십사 시간 그리스도만 누려. 다른 거 누리지 말고. 그래서 진주와 서부연나 이삼칠 오천 종족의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우리 모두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 끝낸 재앙과 사단과 지옥 배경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한 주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만 누리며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화 예수 그리스도로 중독되게 역사하셔서 삼집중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삼 세팅 삼 응답의 축복 가지고 진주와 서부 건너 이삼칠 오천 종족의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